저는 캘리그라퍼 이은희입니다. 현대자동차 주자이자 패럴림픽 성화봉송 첫 주자로 제주도에서 뛰게 됐습니다. 미술학도를 꿈꾸던 스무 살, 건물 붕괴 사고로 꿈이 무너졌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.
이제 일 년 넘게 수술을 열 번 정도는 한 것 같아요. 걷지도 못하고 화장실 가는 것도 정말로 큰 일거리고 이러면서 힘들고 이러니까 간호하던 언니랑 엄마한테 굉장히 많이 짜증도 내고 그랬어요. 좋은 친구들과 이렇게 나눴던 그런 시간들이 저에게 굉장히 삶을 살아가는데 어, 좌절하지 않는 용기가 됐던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그 평창 올림픽이 온 국민의 뜨거운 함성 속에서 잘 끝났잖아요. 뜨거웠던 평창 올림픽의 응원의 함성이 패럴림픽까지 쭉 이어져서 온 국민이 함께 어울리는 축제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정월대보름 평창 동계 패럴림픽의 시작을 알리는 성화봉송 모불이 제주에서 채화될 때 온 국민의 응원과 소망을 담은 풍선이 하늘길을 따라 제주에서 평창으로 날아갔습니다. 이 순간을 향해 달려온 모든 사람들이 함께 뛰었습니다. 각자의 방식으로 서로를 응원하고 하나된 불꽃으로 올림픽 정신을 나누었습니다. 패럴림픽 선수들도 각자의 아픔과 극복이 있었을 것입니다. 모두들 저마다의 용기로 도전했고 그 도전은 평창에서 더 크게 빛나기를 기원합니다.